눈뽕이 줄까? 그렇지. 줄까? 응. 줄까? 줄까? 응. 줄까? 응. 눈뽕이 줄까? 줄까? 그렇지. 줄까? 응. 줄까? 음. 줄까? <laughs> 말 잘한다. 줄까? 응. 조금 더 샀으니까 좀만 줄까? 줄까? 음. 줄까? 말 크게, 말 크게. 줄까? 응. 줄까? 대답해야지. 줄까? 그렇지. 줄까? 그렇지. 자. 줄까? 그렇지. 자.
줄까? 응. 먹을래? 음.